님들아, 어, 솔직히 제가 사전 체험할 때는 좀 억텐을 많이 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다양한 덱들도 많이 해보고 사실 사전 체험할 때는 되게 다채롭게 많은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원래 다양한 덱을 만들고 플레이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원래 그런 걸 좋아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지금은 그걸 못하겠어. 왜냐면 일단 센 덱과 안 센 덱 사이에 지금 그 차이가 너무 심하고, 그리고 확장팩 나올 때는 새 카드들은, 그러니까 신카드들은 사람들이 활용 방법을 모르잖아요. 어떻게 써야 될지. 그러니까 덱이 잘 안 나온단 말이야, 처음에는. 연구를 해야 되니까. 근데 지금 이 카드들은 우리가 다 쓰는 카드들이잖아. 그러니까 연구를 많이 안 해도 금방금방 나와, 센 덱들이. 지금 벌써 하루, 지금 하루 한 건데도 스트리머들이 이미 만들었잖아, 이런 카드들을. 그쵸? 그래가지고 사실은 새로운 덱들을 탐구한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기존에 있던 덱들에 신카드들 붙여가지고 금방금방 오피 덱들 만들고, 그 오피 덱들의 덱들도 그 성능도 많이 세가지고 막 예능 덱, 뭐 열광 덱 이런 거 하려고 하면은 할 수가 없어요. 저런 드루이드나 지금 내가 하, 했던 몇몇 덱들 보면은 그냥 덱 파워 차이가 현저히 나가지고 다른 어떤 신기한 덱들을 못하겠어, 솔직히 말하면. 그쵸? 그래서 다양한 덱을 테스트를 지금 할 수가 없고, 엄밀히 말하면 그냥 악사라던가 드루라던가 몇몇 덱들이 너무 세가지고 다른 거를 할 수가 없고, 물론 제가 재밌는 덱을 해가지고 똑같이 재밌는 덱을 하는 스트리머를 만나면은 그러면 재밌게 할 수 있거든? 근데 그거는 솔직히 말하면 이 모드의 민낯이 아니야. 가식이야, 가식. 그러니까 그거는 그 이 모드의 진짜 모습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제가 뭐 예를 들면 어, 이 슈렌법을 하는 뭐 진배 형님을 만나거나 뭐 이렇게 하면은 장기전에 재밌는 게임 할 수 있겠지만 그거는 그때뿐이고, 이 모드는 예상보다 훨씬 더 빠르게 이제 오티케이 게임, 더 빠른 게임, 그런 게임으로 갈 거예요. 지금 내 생각보다. 그래서 사실 이제 더 이상 새로운 참신해 보이는 덱을 시도하는 거는 무의미하다는 느낌이 들었어. 지금 세 시간 동안 플레이를 하면서. 그죠? 정리를 하자면은, 자, 메모장 키겠습니다. 소신발언 좀 하겠습니다. 소신발언 좀 할게요. 자, 일단은 지금 북미 유럽 스트리머들이 이미 새벽에 여섯 시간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시아에서 세 시간째 체험을 하고 있죠. 근데 이미 오피 덱, 그리고 육, 칠 턴 킬 덱, 그리고 일 티어 덱들이 다 나왔다고 느껴. 그 이유는 우리가 이미 알던 카드들, 알던 덱들로 덱들에다 업그레이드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빠르게 사기 덱이 나오고 그 사기 덱들의 고점이 너무 높아. 하늘 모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높아요. 너무 높음. 그죠? 그래가지고 이 모드는 지금 스트리머들이 플레이했을 때도 이렇게 빠르게 정착이 됐는데 여러분들이 할 때쯤이면 그냥 이제 하루도 안 걸릴 정도로 바로 메타가 정착이 됩니다. 그리고 신선함은 일도 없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그런 그림 절대 안 나와요. 왜냐면 지금 몇 시간만 플레이했을 뿐인데도 이렇게 센 파워가 오피인 덱들이 나오는데 뭐 기존의 카드 풀들을 발견해서 재밌고 이런 거 없이 그냥 하루가 걸리기도 전에도 이미 센 덱들이 다 나오고 그 센 덱들은 육 턴 킬, 칠 턴 킬하는 말도 안 되는 덱들이기 때문에 더 이상의 플레이를 해서 뭔가 연구할 만한 가치는 없을 거라고 봐야 돼요. 야생보다도 더 심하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런 느낌인 거고, 일단 지금까지 세 시간 동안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것들의 총평은 지금 이 화면, 이 메모장에 다 적혀 있어요. 저의 소감은요. 그리고 그 다음 소신 발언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솔직히 제가 어, 요즘에 들어서 드는 생각은 하스스톤, 뭐 저 하스스톤 재밌으세요? 이런 말들을 많은 분들이 저한테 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봤는데 그때마다 그냥 뭐 재밌는 부분도 있고 재미없는 부분도 있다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어, 솔직히 저는 지금 정규 메타 좀 안 좋은 부분도 있지만 대체로 만족해요. 지금 정규 메타가 선녀다. 지난 이 년간을 생각하면. 그러니까 가도항 같은 예도 있었지만, 그치?
근데 블리자드 이 새끼들은 야생카드 할인도 안 해주면서 왜 야생도 아니고 정규도 아닌 애매한 모드를 냄.
그렇게 이제 뼈 맞는 소신 발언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정규 메타가 선녀라는 생각이 들고 그 이유는 뭐냐면 스톰윈드 알터렉이 게임에 너무 해로웠어. 그러니까 카드 한두 장으로 승리 플랜이 완성되는 퀘스트, 그리고 영웅 변신. 그러니까 이것들이 너무 해로웠어요. 이것들을 포함해서 게임을 하기에는 너무너무 해로운 느낌이 많았고, 저는 여러분, 저는 하스스톤을 오랫동안 해오면서 하스스톤이 나의 직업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랑 일반적인 사람들이랑 다르게 메타가 마음에 안 들어도 그리고 뭔가 기분이 안 좋아도 억지로 게임을 해야 됐어. 그러니까 나는 그거를 몰랐는데 재미가 없거나 마음에 안 들어도 저는 이제 해왔단 말이에요, 게임을 계속해서. 근데 예전에는 나는 그렇게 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게임이라는 것. 그러니까 게임을 즐기지 못하고 그냥 내 직업이니까 약간 내가 옛날에 공부를 하듯이 학업을 하듯이 어련히 해야겠거니 생각해서 했었어, 나는. 근데 스톰윈드 알터렉이 지금 생각해보니까 정말 마음에 안 들었고 내 취향과도 안 맞았고 여러 가지 의미로 되게 게임이 해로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그런 메타가 마음에 들었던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때 좋아했던 덱들이 있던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분들은 아, 크라니쉬님 난 그때 게임 좋았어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사람마다 취향이 다른 거니까. 다만 그때 저는 그게 마음에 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선수를 해야 되고 마스터즈 투어를 나가야 되기 때문에 연습을 했던 거야. 그때 나는. 그때는 그걸 몰랐어. 그 사실을. 저는 몰랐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했어요. 그때 했는데 어, 결론은 뭐냐면은 그냥 그때 메타가 재림했어. 이 모드에. 그리고 그건 더럽게 재미가 없어요. 어떤 새로운 가능성도 없어. 그치? 그러니까 그게 지금 문제야. 그러니까 지금, 지금 변칙전 룰, 이제 아웃랜드부터 현 확장팩까지 중립 포함 안 돼 있음. 그러니까 이 룰로는, 이 룰로는 승산이 없어. 왜냐면은 이때 시기는 재미없는 팩들, 약간 게임을 안 좋게 만드는 팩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게임이 재미있기가 힘들어요, 지금은. 그죠? 그래서 아니 오히려 야생보다 재미가 없지. 왜냐면 야생은 가능성이 있잖아. 그래도 야생은 카운터 도르의 가능성이 있어요. 야생은 일 티어 덱들 악질 카운터하는 덱들이라도 만들 수 있어요. 카드풀이 넓으니까. 그래서 그 일 티어 덱들 억까하는 덱들을 또 만드는 가능성이 있긴 있어. 그 억까 덱들이 일 티어는 아닐지언정. 그치? 근데 지금 변칙전 룰은 중립카드도 없기 때문에 뭐 밀고 자라거나 그런 일말의 가능성도 없고 그냥 솔직히 말하면 뭐가 없어. 그러니까 불쾌하게 당해야 돼요. 방금 내가 했었던 악사나 드루이드나 아니면은 다른 것들 당해야 된단 말이야. 예전 같았으면 내가 좀 억타연 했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 나는 하스스톤이 잘 됐으면 좋겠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스스톤이 나의 일이기도 하고 직장이기도 하고 동시에 오랫동안 해왔던 게임이니까 예전 같았으면은 아 그래도 뭐 이런 부분 재밌지 않았을까요? 라고 생각할, 생각할 수도 있었는데 근데 이거는 그렇게 이제 그런 점을 고려를 하더라도 도, 도저히 재밌을 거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인간적으로.
지금 내가 스트리머들끼리 게임해가지고 억텐으로 약간 신기한 덱들 해가지고 뭐 우리 옛날 카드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재밌는 덱들 할 수 있어요 라고 해도 그런 게임의 민낯은 하루면 밝혀질 거야. 이 메타랑 이런 것들은. 그래서 그렇게 내가 말을 하면은 그거는 거짓말이야, 솔직히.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아예 새로운 확장팩이 나왔으면은 그때는 억텐 할 수 있거든? 왜냐면 가능성이 무한하니까? 근데 이거는 이미 다 해본 카드들이야. 이미 다 써본 덱들이고. 그래서 그런 억텐을 도저히 할 수가 없어. 그죠? 그리고 혹시 이 변칙전 룰이 바뀌면 좀 재밌을 수 있지 않을까? 이거는 이제 if는 있긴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아직 모르는 거니까. 모르는 건데 여전히 룰이 바뀌더라도 예전에 야생 카드들을 써야 되는 그런 부분들은 변하기가 힘들기도 하고, 안 그래도 아웃랜드 때까지 카드들도 잘 없는데 더 옛날 카드들은 진짜 야생하는 사람들도 없을 것 같은데 그게 과연 쉬울까 싶기는 해, 내 생각에는. 그래가지고
보면 볼수록 용병놈들 강점기 때 얼마나 미친 카드들을 퍼부었는지만 느껴졌습니다. 그 시절 카드 누가 냈냐 진짜.
아, 그건 맞아요, 진짜. 그쵸? 아, 천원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모르겠고, 어, 그나마, 그나마 하스스톤 올드 팬들이 바라는 것. 그러니까 하스스톤이 좀 제일 잘 됐을 때 이천십오 년에서 한 이천십팔 년까지 전성기라고 치면은 이때 메타를 한번 찍먹해 볼 수는 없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물론 누군가 그렇게 말하겠지. 이때 메타를 찍먹을 하더라도 그거는 한때뿐이다. 한철 장사고 그게 뭐 오래가진 않을 거다. 근데 그 말은 맞지만 어쨌든 클래식 모드가 처음 나왔을 때 반향이 있긴 있었어. 그러니까 그것도 한철 장사였지만. 근데 이제 변칙전의 시작이 이제 이런 어떤 반향을 일으키고 한철 장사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이슈 몰이를 하기보다는 아웃랜드부터의 카드풀을 쓰는 안전한 선택지를 했단 말이야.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사람들이 카드를 많이 가지고 있고 좀 더 익숙한 메타를 선택을 했는데, 근데 그게 변칙전을 처음 시작하는 데는 좋은 오프너가 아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어? 새로운 모드가 나왔고 나 옛날에 하스스톤 해봤는데 찍먹을 해보고 싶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룰로 시작한 게 아니란 말이야, 변칙전이 지금. 그래가지고 이제 좀 좋은 스타트가 아니게 되었고, 그래서 그나마 이런 니즈, 옛날에 하스스톤 한 번 더 겪어보고 싶다는 이런 니즈를 충족을 시키는 그런 기회가 있으면 어땠을까 싶긴 했는데 이거가 이렇게 안 됐으니까, 그래서 변칙을 시작하기에는 좋지 않은 이제 룰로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슈도 좀 덜 될 것 같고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안 하거나 혹은 기대를 해도 부응하기 힘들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시작을 할 때 저 옛날 팩들을 가지고 시작해도 솔직히 잘 안 될 수도 있어. 하지만 이제 지금 룰대로는 더 최악이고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정, 지금 정규가 얼마나 선녀인지만 재차 확인할 수 있어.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야. 지금 정규는 그래도 육 턴킬, 칠 턴킬 안 당하고 이런 불합리한 플레이들 없고 퀘스트 없고 영웅 변신 없고 물론 사제라던가 이런 애들이 좀 역겹긴 하지만 어쨌든 나도 게임을 할 수가 있고 이런 느낌이야. 그치? 예전 스톰윈드 알터릭이 얼마나 최악이었는지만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정규는 그 카드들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게임처럼 굴러간다는 느낌이 들고, 그죠?
만약 정규 야생이 안남이었다면 우리들이 맞이했을 미래.
야생보다도 근데 최악이에요. 아까 말했던 이유 때문에. 야생은 일 티어 덱 억까하는 덱을 만들 여지가 있어. 야생은 카드풀이 넓기 때문에. 일 티어 덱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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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지로 카운터 칠 수 있는 덱을 만들 가능성이 있어요, 야생은. 근데 이건 그것도 없어. 중립도 못 쓰고 아무것도 없어. 그치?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거지만 버그 문제.
근데 변칙전 바뀔 때마다 그 해당 팩들 싸면서 해야 하나요 하고 싶으면?
뭐 그렇겠죠, 이론적으로는. 그것도 이제 많은 분들의 유입을 막을 수밖에 없는 불편한 요소죠. 버그 문제. 그러니까 신카드 나오거나 새로 핵심 편입될 때마다 발견 풀에 문제가 생기거나 발견 카드들 일일이 발로 코딩. 그러니까 이게 아까 그런 그 뭐야 충전된 부름 썼을 때 거수 나오는 문제나 아니면은 그 십마나 영원 소집 썼을 때 이제 옛날 카드들 막 궁역 같은 거 나오는 거 보면은, 그러니까 내가 알려줄게. 그거 왜, 안, 왜 나오는지 알려줄게. 자, 제가 프로그래밍 전공이나 컴공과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알 수 있어요. 왠지 아세요? 마지막 리치왕 나오기 전에 그때 이제 그 편입됐었잖아, 한번. 어랑기가 편입됐었잖아. 아마 그때 그 풀을 냅뒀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한 거야. 그치? 하필이면 어란기만 편입, 어란기만 나올 이유가 없어요. 만약에 야생 전체 풀이면은, 그죠? 그 어란기 편입됐을 때 풀을 냅뒀기 때문에 어란기 카드들만 나오는 거고, 그게 아니면은 다른 야생 카드들이 안 나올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성의가 없는 거야. 디테일을 못 챙기고. 그죠? 그리고 이런 일은 계속 발생되고 있어요, 지금. 이 발견풀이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작용하지 않는 그런 얘기들을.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는 내가 이거를 지금 몇 시간 플레이해봤을 때 이 모드가 재미있을 거다, 성공적일 거다라고 말하면 그건 거짓말이고, 이거는 결론을 내야 될 것 같아. 가능성이 없다고, 솔직히 말하면. 옛날에 뭐 옛날 덱들, 옛날 카드풀들 부활하면 그나마 나을까요? 라고 생각을 해봐도 투기장에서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최근 팩들의 카드들이 확연히 강한 문제. 그래서 아마 옛날 팩 플러스 지금 팩들 섞어서 이제 변칙 룰을 만들어도 옛날 카드들 안 쓸 확률이 높고, 그치? 지금은 아웃랜드부터 지금까지 섞은 거라서 그나마 아웃랜드부터 지금까지 카드들은 그 파워들이 일정할 확률이 높은데, 근데 이제 옛날이랑 지금 팩 섞어도 옛날 것들이 좀 밀릴 확률이 높고, 몇몇 카드들 제외하면은, 그치? 옛날 카드들만 붙여서 내면 옛날 메타 그대로고, 그죠? 그러니까 이게 가불기야. 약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런 문제점들을. 아, 그쵸. 카드를 사거나 이제 야생카드 없는 것까지 쓰면서 해야 된단 말이죠. 냉정히 말해서 많은 유저들 입장에서 이 모드를 할 이유가 없어 보이고, 그 다음에 정규가 그냥 선녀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 지금 생각에는. 왜냐면 제가 최근 정규 메타에 좀 지친 상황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드는 지금 여섯 시간 동안 사전 체험하는 스트리머들조차도 나가 떨어질 정도로 확연히 보여요. 어떻게 될지, 메타가 어떻게 되고 어떤 미래가 될지는 솔직히 보여. 그죠? 그건 너무 잘 보여. 그래서 아무리 내가 좋게 말해주고 싶어도 이거는 한계가 뚜렷한 것 같아, 지금은. 그죠? 음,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이거는 별로라고 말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아무리 내가 사전체험 중이라도. 조정이 이루어진다면 재밌을 수 있을 거냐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것도 어렵지 않을까 싶긴 해. 사실 그것도 쉽진 않을 것 같아, 내 생각엔.
나도 웬만하면 하스스톤 영상 맨날 올리는 사람이라 와! 변칙전 대박입니다! 이러면서 억텐하고 싶거든? 와! 변칙전에 새로운 덱들! 재밌는 덱들! 이러면서 억텐하면서 막 다양한 모습들 보여주고 싶거든? 다양한 영상들 만들고 싶고? 근데 이미 글렀어. 안 돼. 이거 하루만 지나도 아까 봤던 싸대기 때리는 퀘스트 드루이드랑 그 다음에 미친 악마들 막 복사하는 저 퀘스트 악사 같은 것밖에 안 나올 거기 때문에, 아니면 모자키 법사나 안 돼요 이거는. 그죠? 안 돼, 안 돼. 이미 이거는 각이 안 나와. 나도 웬만하면 어, 어거지로라도 하고 싶은데 안 돼. 이거는 될 수가 없어. 뭐를 시, 뭐를 이렇게 막 시도할 만한 여지가 없고, 그리고 이 카드들, 이 스톰윈드 알터렉 카드들이 내가 제일 싫어하는 카드들이고 내가 제일 싫어하는 메타를 만든 주범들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게 안 된다는 사실을 내가 너무 잘 알아. 이미 경험해봤거든. 이미 지난 이 년간 박으면서 느꼈거든. 시도해보면서 느꼈거든. 안 된다는 사실을. 얘네들의 그 카드 포텐셜이 너무 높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시도하거나 뭔가 덱을, 덱 메이킹을 해봐도 안 된다는 거를 이미 그때 깨달았어요. 이 년간 너무 절절하게 느꼈어. 그래서 더 안 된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요, 지금. 그래서 에바다. 진짜 낙스, 진짜 클래식에 낙스 고놈 넘바 추, 낙스 고놈 건바 추가하는 게 차라리 낫겠다 싶음. 그거는 그때 추억해보자 라는 취지라도 살릴 수 있어. 이용자가 적더라도 적어도 그 취지에 맞는 사람들은 즐길 수는 있잖아. 추억팔이라도. 목적과 이제 이런 게 분명하지. 목적과 이런 어떤 의식이 분명한 계획, 기획이잖아요. 그죠? 이거는? 지금은 아무것도 잡을 수 없어요. 지금은. 지금은 그때 추억을 즐기는 사람도 잡을 수 없고, 지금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도 잡을 수 없고, 뭐 옛날 게임 좋아했던 사람도 잡을 수 없고, 아무것도 잡을 수 없어. 하... 아니, 그리고 변칙전은 어차피 같은 룰로 일주일인가 아무튼 오래 안 하잖아. 안 바꾸지, 솔직히. 변칙전은. 변칙전은 잠깐 잠깐 하는 건데 룰 계속 바뀌는 건데 밸런스 패치 안 하지. 벨페를 굳이 할 이유가 없지. 지금 정규, 그러니까 지금 어 다른 얘기를 좀 해보면은 카드들의 value 그리고 포텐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일단 스톰윈드 알터렉은 뭐가 문제일까? 뭐가 문제일까? 사실 근데 이전부터도 제압기, 광역기, 힐 등이 좀 조금 지나치게 좋은 문제.
속공 포함해서. 이거 있었거든? 예전부터. 불모의 땅 때도 이런 문제는 있었어요. 사실 있었는데 이때는 뭐가 있냐면 이제 퀘스트 영웅 변신이 카드 한두 장으로 승리 플랜을 만들어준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있었거든? 그러니까 원래 하스스톤의 승리 플랜이란 거는 상대 체력을 영으로 만들거나 뭐 하수인들을 필드에 배치해서 정리할 수 없게 만들거나 아니면 번 주문으로 상대 명치를 치거나 어쨌든 카드 한두 장으로 이긴다는 느낌은 적었단 말이죠. 두억시니 같은 덱들도 빌드업이 필요하잖아. 그런 필요한 전투의 함성들을 어쨌든 차근차근 내야 되고 약간 이런 것들이 있었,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스톰윈드 알터렉 때 이런 문제점들이 좀 심각해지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투기장을 치면은 알터렉 카드들이 전체적으로 너무 셌어. 보여줄게. 알터렉 카드들은 완전 말이 안 돼요. 알터렉 중립 카드들을 봐봐. 이게 다 쓰여. 다 전부. 투기장에서 지휘관, 정찰병, 파수병 진짜 다 쓰여. 지휘관, 그 다음에 어부바임프, 근위병, 그 다음에 작업반장도 있고, 그 다음에 봐봐, 수호병, 작전사령관, 그 다음에 장비애호가, 그 다음에 기사대장, 비전술사, 히포그리프. 말이 안 돼 그냥. 혈투사. 그치? 이게 알터렉이 투기장에서 미쳤거든. 그냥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마나에 다 있어요. 사기 카드들이. 그냥 무난하게 집을 수 있는 사기 카드들이. 그래가지고 근데 내가 이 얘기를 지금 왜 하는 거냐면, 어 크라니쉬님 원래 최근 팩으로 올수록 카드들이 세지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라고 했는데, 이렇게 투기장이나 변칙처럼 과거랑 섞으려고 하면은 심각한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그냥 당연히 최근 카드들은 당연히 최근 카드들은 셀 수밖에 없는 건 뭐 인플레이션 어쩔 수 없는 게임의 문제긴 한데, 이렇게 기획을 하려고 하면은 아주 심각한 문제들이 좀 생겨. 그지? 그래가지고 이런 기획을 할 때 되게 어렵다. 음. 더 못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이 모드는.